안녕하세요. 모발 전문가 홍대희야쓰예요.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저 웨이브 하고 싶은데 제 머리도 되나요? 고객님, 머리가 너무 아프셔서 펌 염색이 어쩌죠? 많이 속상하셨죠? 고객님들이 저에게 하는 말이 좀 염색과 탈색을 자주 하는데 머리가 왜 이렇게 안 상해? 라는 말을 많이 듣거든요. 관리하는 여자랍니다. 저도. 일단 어떻게 제가 관리하는지 셀프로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에서 같이 한번 해보세요. 집에서 제가 케어를 하려고 지금 준비했는데요. 머리를 샴푸한 상태거든요. 탈색을 하면 샴푸하면 많이 엉키잖아요. 일단은 케어를 한번 이 상태에서 할 건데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게요.
오늘도 너를 보러 가는 길
준비물이 있어요. 머리에 씌우는 비닐캡이 있어야 되는데요. 집에서 비닐캡이 없다면 그냥 이렇게 봉투 있죠. 봉투로 가위를 한번 이렇게 가운데를요. 이렇게 보이세요? 가운데를 이렇게 잘라서 꼬깔콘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으세요. 그리고 볼이 있으면 좋은데 이 볼도 만약에 없으면요, 깨진 그릇을 써도 되니까요. 요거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을 수 있는 나무젓가락도 괜찮아요. 나무젓가락 같은 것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거든요. 요거 뭔가 방부제 같은 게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케어는 크림이나 로션 타입으로 많이 돼 있잖아요. 근데 이 케어는요, 이렇게 보면 가루예요. 20g 정도 되는데요. 20g을 다 넣고 물 100 정도 이렇게 따라주시면 저으시면 돼요. 약간 곡물 냄새가 나요. 녹차? 섹션은 이렇게 반 나눠서요. 발라주시는데요. 위에서 아래로 골고루 위에서 아래로 발라주시면 약간 되직하면서 뭔가 알갱이가 있어요.
우리들 닮았네. 햇살을 닮았네.
이런 맛에 케어를 하는 거죠. 팔이 너무 아프시면 <laughs> 미용실 가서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으세요. 이번 팩은요, 딥 클렌징 팩으로 두피와 모발의 유해물질을 빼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모발이 조금 뻣뻣할 수 있어요. 지금 모발을 다 바르셨으면 이제 두피에다가 자, 이제 골고루 한번 다 발라볼게요. 다 골고루 발랐으면요, 아까 준비한 비닐 있죠? 비닐을 머리에다가 이렇게 씌우시고 15분에서 20분 자연 방치를 하시는데요. 스팀타월을 여기다 얹을 거예요. 근데 스팀타월을 어떻게 만드냐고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잠깐 따라오실래요? 자, 스팀타월 만드는 건요, 수건에다가 물을 묻혀서요. 자, 물기를 꽉 딴 다음에 전자레인지로 가겠습니다. 자, 타월로 전자레인지에다가 30 따끈따끈 전자레인지에서 나온 수건을요, 이렇게 얹을 거거든요. 살짝 얹고 이렇게 보니까 헹굴 때 약간 녹차물이 나와요. 그리고 깨끗하게 헹궈주시면 돼요. 이번 팩 헹궜는데요. 아직까진 모르겠어요. 뻣뻣해요. 이번 팩은 화학적인 시술에 대한 데미지를 막는 팩인데요. 제가 분무기가 없어서 지금 볼에다가 섞었지만 섞어서 바를 건데요. 물 타입이라 분무기가 있으면 좋은데 현재 저는 지금 분무기가 없어서요. 그냥 요 볼에다가 일단 넣고 바를게요.
뿌리시는 게 더 경제적이실 것 같아요. 물을 타입이라 분무기가 없다면 이렇게 담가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오, 넣으니까 갑자기 싹 부드러워지는데요. 좋은 방법이죠. 다 하셨으면 자연 방치 10분. 그 다음에 할 거는 3예요. 3는 영양을 넣어주는 단계거든요. 그래서 얘는 집중 관리할 때 열 처리를 해주면 좋은데요. 미용실에서는 열 처리 기구가 있지만 집에서는 거의 대부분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냐고요? 스팀 타올로 이용하시면 되거든요. 3번하고 마지막에 바르는 4번 케어는요. 두피에는 바르지 마시고요. 머리카락에만, 모발에만 발라주세요. 엄청 아까 2번 팩은 되게 많이 뻣뻣했는데요. 지금 3번부터는 머리가 뻣뻣하지 않고 부드러워요. 바르기 편하실 거예요. 양은 너무 많이 짜지 마시고요. 한 펌프 정도, 뒤에는 하나, 두 개 정도, 여기도 두 개 나누시고 여기도 두 개 나누시고요. 해서 한 펌프씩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훑어주시면 좋아요. 다 발라주셨으면 랩을요
오늘도 너를 보러 가는 길
10분 정도 방치하고 헹구겠습니다. 오, 헹궜는데요. 아까 2번 팩 바를 때보다 느낌이 좀 틀려요. 더 부드럽고 2번 팩은 뻣뻣했는데 힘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좀 부드럽네요. 네, 마지막 꽂이 4번 팩만 남았는데요. 4번 팩은 윤기와 영양 공급을 시켜주면서요. 큐티클을 강화시켜주면서 머리카락에 영양이 안 빠지게 닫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팩이거든요. 얘는 3분에서 5분 정도 방치하고 헹굴 거예요. 자, 그럼 똑같이 해볼까요? 8등분으로 나눠서 8펌프 쓸 거예요. 간단하게 하실 거면 2번과 4번만 쓰셔도 상관없거든요. 다 헹궜는데요. 머리가 되게 힘이 좀 있으면서 부드럽거든요. 제가 머리를 한번 말려봤는데요. 되게 힘이 있으면서 되게 부드럽거든요. 향은 약간 플로럴 향인데 산뜻하면서 싱그러운 느낌? 약간 자연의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머리가 되게 산뜻하게 가벼워진 느낌이에요.
이야기 속 공주님이 다가오네. 우리 스토리 눈이 부셔 햇살을 닮았네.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 우리들 닮았네. 우리들 닮았네. 햇살을 닮았네. 햇살을 닮았네. 너의 달콤한 ash brown color, 너의 환상적인 부드러운 머릿결. 아침부터 미용실에 다녀온 걸까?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 thehstory 동화 이야기 속 공주님이 다가오네. 우리 스토리 눈이 부셔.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